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에코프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가 드디어 거래 재개가 됐습니다. 자, 지금 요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에코프로가 시가가, 시가가 얼마입니까? 십일만 사천삼백 원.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갭을 떠서 출발을 했습니다. 자, 십 퍼센트 갭 뜨고 그 다음에 브이아이가 딱 걸려서 시작을 했죠. 자, 제가 이 요 기간 동안 지금 에코프로가 이렇게 액면 분할 할 겁니다 하고 이렇게 주가가 이제 쭉 빠지는 기간 동안, 그리고 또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횡보를 하다가 요렇게 이제 거래 재개가 되는, 자, 뭐 어제, 어저께 또 그저께 이런 날 에코프로 비엠을 그동안 쭉 설명을 하면서 에코프로가 개장을 하면, 재개를 하면, 어, 재개를 하면은 어떻게 움직일 것이다라는 시나리오를, 시나리오를 딱 두 가지로 설정을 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결론은 첫 번째 시나리오건 두 번째 시나리오건 둘 다 결과는 같아요. 올랐다 내리는 건데, 오르는 게, 자, 만약에 보합권에서 출발했다. 요렇게 이 지금 여기가 정지가 됐던 구간인데 여기서 그냥 한 일, 이 퍼센트 위에서 출발했다 그러면은 이렇게 빵 쳐요. 어, 빵 쳤다가 이렇게 계속 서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빠져가지고 일봉에서 캔들이 요렇게 올랐다가 내리는 요렇게 윗꼬리단, 윗꼬리단 요런 캔들이 만들어지게 된다. 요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또 하나는 갭을 떠서 출발하면, 갭을 안 뜨고 보합권에서 출발하는 경우, 그 다음에 갭을 떠서, 갭을 떠, 떴다는 거는 오늘처럼 시가가 높이 출발을 했다는 거예요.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을 떠야, 예, 브이아이가 걸리기 때문에, 브이아이 걸리는 것은 일단 브이아이가 걸렸다는 소리는 뭐예요? 많이 올랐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시장에서도 브이아이를 줘서 일단 진정해라. 워워 이거 하는 느낌이란 이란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브이아이를, 어, 딱 걸렸으면은 십 퍼센트면은 많이 올랐다고 이 주식시장에서도 인정을 하는 거잖아요. 브이아이라는 뜻이. 그죠? 자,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음봉으로 쳐내린다 그랬어요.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그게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어, 설명을 갖다가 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홍주식에서요. 오늘은 제가, 예, 장중에 이렇게 이제 시간을 내서, 어, 말씀을 드리려고, 어, 이렇게 방송을 켰고요. 그 다음에 평상시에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제 다 마감한 다음에, 예, 여러 가지 수급이라든지 이런 걸 살펴서 말씀을 드리는데, 장중에 실시간으로, 어, 정보와 브리핑을 하고 있는 데가 어디냐? 바로 여기에요. 홍주식에서 운영하는, 예, 주식 정보방. 자, 여기가 무료로 입장을 하면서 요렇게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포스코, 포스코 그룹주들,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퓨처엠, 그리고 삼성전자. 자, 요런 주요 종목들 있죠. 주요 종목들을 예, 실시간 정보와 브리핑과 리포트와 예, 요런 전망까지도 싹 다 요 안에서 드리고 있고, 오늘의 예, 또 관심 종목, 급등 종목, 자, 요런 종목들도 예, 딱 골라서 드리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특히 초보자분들이요, 초보자분들은 요런 정보를 딱 받기 위해서 특히 오늘 같은 날 미리 들어와 있었으면 좋았겠죠. 자, 그렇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또 예, 계속해서 참여가 가능합니다. 자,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참여, 참여라고만 딱 문자로 써서 보내주시면 입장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참여하셔서 돈 되는 정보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일단 여기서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처음에 에코프로가 이제 쭉 하고 어, 이때 이제 가격이 이제 달라졌어요. 그때는 막 육십만 원대, 예, 그랬던데 이제 지금은 십만 원대까지 이제 내려왔어요. 십만 원이, 십만 원이 예전에 오십만 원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오 대 일로 이제 액면 분할했기 때문에 당시에는 이제 육십만 원대, 뭐 오십만 원대 이렇게 됐던 게 지금은 얼마예요? 십만 원대에서 뭐 십일만 원, 십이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제. 자, 요렇게 주가가 쭉 떨어지고 나서, 쭉 떨어지고 나서 거래 정지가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딱 됐을 때, 요때 이십일선이 어딨냐면은 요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십일선이. 이게 이제 진짜부터, 이제부터 진짜 백이죠. 자, 이십일선하고 주가하고 요렇게 이격이 크게 벌어져 있어요. 그 사이에, 그 사이에 다른 이차전지 종목들은 더 떨어지고 막 빌빌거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에코프로는 딱 거래 정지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떨어지고 싶어도 못 떨어지고 오히려 더 낫죠. 그래서 이렇게 횡보가 쭉 됐어요. 횡보하는 사이에 누가 내려왔냐면은 이십일선이 요렇게 내려옵니다. 그러면 이십일선이 내려오면은 이때는 이십일선을 돌파하려면 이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십일선을 돌파해야 추세가 전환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십일선을 돌파하기 위해서 올라서야 되는데 이렇게 이때는 이만큼이나 올라가지고선 여기서 돌파하려고 그러면 힘이 들어요, 안 들어요? 힘들죠? 여기까지만 올라가도 벌써 지쳐가지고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렇게 시간이 지나서 기다리고 있는 동안에 이십일선이 지가 이때는 십이만 이천 원이었는데 지금은 십만 천 원으로 내려왔단 말이에요. 절반 정도가 내렸어요. 그러면 요렇게 이십일선이 내려와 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십일선 위로 올라타기가 이때 사월 팔일, 사월 팔일이고 지금 사월 이십오일인데 요 사월 팔일 때보다는 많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수월하죠. 그래서 이십일선 돌파가 예, 지금 수월한 그런 조금이라도 지난번보다는 훨씬 더 수월한 자리를 만들고 있다. 오늘 갭을 떠가지고 출발한 것은 액면 분할 때문에 착시 현상이에요. 착시 현상. 액면 분할이 오십만 원짜리가 십만 원이 됐으니 얼마나 싸게 느껴져요. 그래서 착시 현상으로 올라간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는 게 뭐냐면은 요거요. 액, 저, 테슬라요. 테슬라가 요게 테슬라 차트인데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거 제가 요날, 요날 최고로 많이 떨어졌을 때 이날 딱 이 차트를 꺼내들고서 뭐라 그랬냐면은 이거 과매도에 들어왔다 그랬어요. 과매도. 예, 과매도 알에스아이 지표가 없는데도 딱 보면 이제 워낙 많이 떨어져가지고 대충 보면 알아요. 과매도 떨어졌다 그랬더니 진짜 과매도 알에스아이가 과매도에 딱 들어가 있더라고. 그래서 올라, 올라간다고 얘기했죠. 근데 어제도 오르고 오늘 급등이 나왔어요. 얼마 올랐냐면 십이 퍼센트 올랐거든요. 십이 퍼센트 올라서 요 봐요. 여기 지금 점선 파란색 선 보이죠? 이, 이 선. 이 선이 뭐예요? 그동안의 박스권, 요 박스권을 나타내는 하단이었는데 이 하단을, 이 하단을 이번에 깼죠. 그 바람에 폭락이 나온 거예요. 그런데 떨어진 만큼, 이 폭만큼 그 폭만큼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다 떨어진 거예요, 일단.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올라와가지고, 자, 오늘 테슬라가 어제 밤에 다시 요 박스권, 직전 박스권이죠. 요 박스권, 요거요, 요거, 요거, 요, 요 박스권, 요 박스권 안으로 일단은 들어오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 딱 나와줬다. 자, 그러면 테슬라가 이렇게 십이 퍼센트 반등 나왔는데 어쩜 그렇게 딱 알고선 에코프로도 약 십일 퍼센트, 십일 퍼센트 정도의 반등이 지금 나왔고, 그 다음에 이십일선까지 이제 눌림이 나오고 이십일선을 지금 깰까 말까 하고선 이러고 있어요. 한데 요렇게 올랐다가 음봉 나온 다음에 여기서 이제 지지받고 이십일선 지지받고 이렇게 가면 더 좋겠지만 못 간다 하더라도 요 갭을 채우러 살짝 또 내려왔다가 요렇게 갈 수도 있어요. 요렇게 가거나 이십일선 부근에서 지지받고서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자, 중요한 것은 가는데 여기서 다이렉트로 가지는 못하고 이제 액면 분할이 오늘은 착시 현상 때문에 요렇게 갭 뜨고선 음봉으로 쳐 내리는 거고, 그 다음에는 요 갭을 채우던지 지지를 받고 여기서 횡보를 한 다음에 요렇게 돌려서 올라가야 제대로 올라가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냅다 이렇게 가는 거, 그, 그럴 만한 지금 그게 없어요. 그죠? 또 하나, 테슬라가 지금 왜 올라갔냐면 실적 발표가 어저께 그저께 나왔죠. 안 좋게 나왔죠. 안 좋게 나올 거라는 걸 알고 있었죠. 아니까 그동안 아, 실적이 나쁘대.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졌어요. 자, 실적 발표를 해서 어 진짜 나빠. 그러면 진짜 나빴으면 이제는 이것보다 조금이라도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좋아지겠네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급등하는 거예요. 에코프로도 안 좋다고, 이차전지 실적이 안 좋다고 하니까 이렇게 떨어졌죠. 떨어졌어요. 떨어지고 나서 액면 분할한 거에 대한 부분은 오늘로서 끝난 거예요. 이 이슈는 오늘로서 끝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적 발표가 있어요. 실적 발표 때 실적이 무지하게 안 좋아요. 실적이 배드예요. 어, 그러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딱 정점을 찍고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요? 올라요. 실적이 최악이에요. 그럴수록 좋아요. 왜? 최악이라는 거는 이보다 나쁠 수는 없다니까 다음번은 이거보다 좋다는 뜻이잖아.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니까. 그냥 나빠요보다 최악이다. 이것보다 더 최악일 수는 없어요. 이렇게 하면은 우와, 이거 진짜 호재야. 왜냐면 이것보다 나쁠 수는 없으면 그 다음부터는 영 점 일일이던 영 점 뭐 영 점 영일이라도 좋아지니까 주식은 영 점 일이라도 좋아지면 주가가 올라요. 네. 그리고 이 최악 때문에 그동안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반에 반에 반토막이 날 정도로 떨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올라간다고요. 그 올라가려면은 급반등이 나오는 게 아니라 지지를 받고, 물론 단기적으로 빵 올랐다가 또 내렸다가 빵 올랐다가 내렸다 이렇게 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지지를 받고 올라가야 제대로 올라간다고요. 여태까지 에코프로가 움직였던 것을 보면은 그런 패턴이죠. 자, 항상 이렇게 주가가 빠져요. 항상 주가가 이렇게 빠져요. 질질 빠집니다. 질질질질질질질질 빠지다가 빠지다가 이제 다 끝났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빵빵 이렇게 해가지고선 장대양봉이 나오면서 노란띠가 들어오면서 빡 하고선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올라요. 바닥에서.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단기적으로 요렇게 에, 액면 분할 때문에 십 퍼센트 갭을 떴지만 내리더라도 지금 보면은 장중인데, 장중인데 요렇게 이십일선을 안 깨고 버티고 있어요. 요것도 이십일선에 대한, 이십일선에 대한 지지와 저항, 예, 이 부분을, 어, 이십일선이 가지고 있다. 그것을 보여주는 거다 이거예요. 네. 자, 그래서 에코프로 이십일선 오늘 지지를 요렇게 하고 있고, 그 이십일선 지지 이후에 예, 또 이십일선에서 반등을 줬다가 조정을 줬다가 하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지만, 내린다 하더라도, 내린다 하더라도 그게 계속 떨어지기 위해서 내리는 게 아니라 살짝 갭을 채우고선 다시 반등을 하기 위한, 예, 그런 눌림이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에코프로 이제, 예, 바닥권을 다지고선 반등을, 어, 한번 봐야 될 그 시점을 실적 발표 시점으로 딱 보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특히 초보자분들은요, 홍주식 주식 정보방에 참여하셔서 매일매일, 내일이 아니고요, 매일 everyday, 어, 에코프로, 포스코, 어, 또 삼성전자, 자, 요런 얘기를 꼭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요, 홍주식 주식정보방이요, 여기 무료입니다. 자, 여기에 참여, 참여라고만 딱 써서 요 아래 연락처에다가 문자로 참여라고 적어주시면 주식정보방으로 입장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